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
부부의 세계 박해준이 폭풍을 몰고 돌아온다. JTBC 스튜디오의 오리지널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가 6회를 기점으로 결정적 변화를 맞았다. 지선우와 이혼하고 쫓기듯 떠났던 이태오가 완벽하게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오면서 지금까지와 전혀 다른 세계가 열린다. 공기부터 달라진 이태오를 치밀하게 풀어낼 박해준의 연기도 기대가 모아진다. 또한 그의 컴백은 평온한 지선우의 삶을 다시 흔들게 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도 폭발시키고 있다. 시청자들의 열광적인 호응에 힘입어 시청률도 21%를 돌파했다. 11일 방송된 6회에서 지선우와 이태오는 서로의 밑바닥까지 보여주며 관계의 끝을 맺었다. 모든 진실이 드러났고 지선우와 이태오의 세계는 산산이 조각났다. 스스로 불행에서 벗어나려 몸부림쳤던 지선우의 반격은 처절했고 끝까지 변명하고 지선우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바빴던 이태오는 아들 이준영만은 지키려 그의 트라우마까지 이용했다. 하지만 지선우는 온몸을 불태워 이태오가 올가맨 불행과 배신의 굴레에서 완벽하게 벗어났다. 그리고 이태오는 그의 민낯을 보고도 손을 내밀어준 여다경과 결국 고산을 떠났다. 6회 방송 말미 이태오가 여다경과 함께 돌아오고 선전포고처럼 이웃을 비롯해 아들 이준영에게까지 초대장을 보내면서 폭풍을 예고했다. 한순간의 배신으로 늪에 빠진 이태오는 지선우의 치밀한 복수에 휘둘려왔다. 벼랑 끝에 내몰린 지선우는 온몸을 내던져 자신이 맛본 배신감과 상실, 좌절 그 지옥을 그에게 고스란히 돌려줬다. 그런 이태오가 2년 만에 고산으로 돌아왔다. 공개된 예고편에서 제가 고산에 돌아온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신세를 진 사람한테는 진만큼 갚아줘야죠라는 그의 말은 의미심장하게 궁금증을 자극한다. 이태오가 몰고 올 파장은 평온을 되찾은 지선우의 일상을 또다시 집어삼키게 될까? 성공한 듯한 이태오의 외적인 변화뿐 아니라 내면의 변화 역시 놓치면 안 될 지점. 거짓이 들통난 이태오는 끊임없이 감정을 왜곡하고 현실을 합리화하며 밑바닥을 속속들이 내보였다. 2년 사이 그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궁금해지는 대목이다. 부부의 세계는 양극에 선 지선우와 이태오의 내밀한 감정을 집요하게 좇으며 사랑과 관계에 대한 질문을 던져왔다. 이태오의 변모는 가장 극적인 변곡점이 될 전망이다. 지선우와의 신뢰를 배신하고 그들의 세계를 파괴시킨 이태오가 여다경과는 어떤 부부의 세계를 만들어냈을지도 관심사다. 무엇보다 달라진 이태오를 구현할 박해준의 변신에도 기대가 쏠린다. 이태오의 본질을 정확하게 직시하고 비틀린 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박해준은 김희애가 연기하는 지선우의 에너지를 파괴력 있게 증폭하고 받아치며 거침없는 질주의 속도를 더해왔다. 변화의 순간을 맞아 박해준의 분위기 역시 달라진다. 이태오의 변화는 이후의 긴장감과 흐름을 바꾸기 때문에 김희애와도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며 촘촘하게 변모 과정을 쌓아가고 있다는 후문.
이태오가 쌓았을 2년의 세월마저 느껴지게 하는 박해준의 치밀한 연기 내공이 다시 시작된 거센 태풍의 힘을 증폭하게 될 전망이다. JTBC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가 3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다시 썼다. 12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1일 방송한 부부의 세계 제6회는 유료가입 가구 기준으로 전국 시청률 18.8%를 기록했다. 이는 10일 방송된 5회 시청률 14.7%에서 4.1%포인트 오른 수치다. 부부의 세계는 이날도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우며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자리를 지켰다. 이는 JTBC 금토 드라마 스카이캐슬에 이어 역대 JTBC 드라마 시청률 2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선우가 아들 이준영을 지키고 자기 세계에서 이태오를 도려내는 계획에 성공했다. 하지만 예상을 깨고 2년 만에 이태오가 돌아오면서 다시 파란을 예고했다. 지선우는 이태오에게 이혼 신고서를 보냈고 여다경은 이태오의 민낯을 보고도 그를 선택했다. 손재혁의 비틀린 욕망을 두 눈으로 목격한 고예림의 선택도 마찬가지였다. 고예림은 가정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여병규의 투자는 무산됐고 지선우는 횡령 혐의로 이태오를 고소할 생각이었다. 치밀했던 계획의 변수는 민현서의 남자친구 박인규였다. 협박이 통하지 않고 민현서까지 사라지자 박인규는 이태오의 편에 섰다. 지선우를 흔들 결정적인 증인을 확보한 이태오는 박인규와 병원으로 찾아와 지선우의 정신감정을 의뢰했다. 이대로라면 아들 이준영의 양육권 소송에서 지선우가 불리했다. 남편에게 받은 배신보다 이준영의 반응이 무서웠던 지선우는 아들에게 진실을 밝혔지만 아들은 이혼하지 말라고 애원했다. 그러나 이태오가 지선우를 몰아붙였고 결국 지선우는 피 흘리며 쓰러졌다. 그 모습을 목격한 이준영은 이태오에게 나 이제 아빠 아들 아니야 라며 선을 그었다. 폭행 사건으로 이태오에게 접근 금지 가처분 신청이 내려졌고 이혼은 지선우의 뜻대로 합의됐다. 여병규는 병원 게시판에 지선우 비방글을 쓴 아내 엄효정을 보호하고 여다경에 대한 상간녀 소송만을 막고자 지선우를 찾아왔다. 이태오와 여다경을 향한 모든 지원도 끊었다. 민현서도 박인규를 고소했다. 소문을 견딜 수 없었던 이태오와 여다경은 고산을 떠났다. 2년 뒤 이태오와 여다경이 다시 고산으로 돌아왔다. 심지어 고산 이웃들뿐 아니라 이준영에게 초대장이 도착하면서 지선우와 이태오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부부의 세계 시청률 상승세가 멈출 줄 모르고 있다. 또 자체 최고를 경신하며 JTBC 역대 드라마 2위에 안착했다. 11일 방송된 JTBC 스튜디오의 오리지널 금토극 부부의 세계 6회는 전국 18.8%, 수도권 21.4%를 기록, 동시간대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켰다. 스카이캐슬에 이어 JTBC 역대 드라마 시청률 2위에 이름을 올렸다. 모든 진실이 드러나며 김희애와 박해준의 세계는 산산이 조각났다.
김희애는 박해준에게 이혼 신고서를 보냈고 한소희는 박해준의 뻔뻔한 민낯을 보고도 그를 선택했다. 김영민의 비틀린 욕망을 두 눈으로 목격한 박선영의 선택도 마찬가지였다. 이 정도로 흔들리지 않아 절대로라고 가정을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며 김희애에게 비수를 꽂았다. 가슴 깊이 박히는 날카로운 말에도 황폐해진 김희애의 내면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미 허울뿐이었던 우정의 씁쓸함을 느끼면서도 후련하게 돌아섰다. 다음 계획으로 넘어갔다. 김희애는 횡령 혐의로 박해준을 고소할 생각이었다. 빈틈없이 치밀했던 계획의 변수는 심은우의 남자친구 이학주였다. 박해준에게 찾아가 미행했다는 사실을 폭로했고 김희애의 가정사를 건드리며 정신감정까지 의뢰해 박해준은 양육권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려고 했다. 모든 상황이 김희애를 벼랑 끝으로 몰았다. 아들까지 뺏길 위기에 처하자 아들 전진서를 이용해 박해준의 폭행을 감행케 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모습을 일부러 아들에게 보임으로써 원하는 바를 이뤄냈다. 박해준만 자신의 인생에서 깨끗이 도려내겠다던 김희애의 계획은 완벽하게 성공했다. 하지만 평화로운 일상을 깨고 2년 만에 박해준이 한소희와 함께 다시금 돌아오면서 파란을 예고했다. 월화극 부동의 1위 SBS 월화드라마 아무도 모른다는 극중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모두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지니고 있다. 그 중에서도 아무도 모른다라는 제목에 대해 호기심을 보이는 시청자가 많다. 아동학대를 다룬 동명의 영화와의 연관성을 궁금해하기도. 이정은 감독이 세 가지 측면에서 정해진 아무도 모른다 제목의 의미를 직접 밝혔다. 제목의 의미 첫 번째, 드라마 주제와 연결. 세 가지 측면 중 첫 번째는 드라마의 주제와 연결되어 있다. 주인공이 범인을 잡으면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문제가 해결될까? 범죄에 얽혀있는 진실은 그만큼 알아내기 쉽지 않은 일이라 생각한다. 가해자가 진실을 숨기고 속이는 한 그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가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지만 피해자들, 피해자 주변인들의 마음과 생각은 그들의 입장에서 조금만 더 귀 기울이면 누구나 알 수 있다. 피해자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차영진은 가해자에 대한 복수심이라는 개인적 욕망으로 움직이는 인물이 아니다. 도대체 왜 자기 대신 친구를 죽였는지 알고 싶고 그 진실을 통해 친구의 온전한 마지막을 기억하고 싶어 범인을 쫓는 인물이다. 친구이자 피해자인 수정이가 미처 말하지 못한 마지막 이야기를 제대로 듣고 기억하고 싶어 19년 동안 사건에 매달린다. 그런 마음이 은호, 동명, 민성 같은 소외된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동력이 된다. 그런 의미에서 아무도 모른다라는 제목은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이들의 마음을 보듬어주는 차영진이라는 인물에 대한 역설적 의미를 담은 제목이다. 제목의 의미 두 번째, 드라마에 숨겨진 비밀과 연결. 세 가지 측면 중 두 번째는 드라마에 숨겨진 비밀과 관련이 있다. 성경의 마태복음 24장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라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라는 구절이 극중 곧 밝혀질 주요 단서 신생령의 복음 비밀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제목의 의미 세 번째, 동명 영화와의 연관성. 세 가지 측면 중 마지막 의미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 아무도 모른다와의 연관성이다. 사회 방치된 아이들에 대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이 영화와 주제적인 연결성이 있다. 아무도 모른다라는 드라마 제목은 영화 아무도 모른다에서 방치됐던 아이들의 후일담 혹은 이 아이들을 보듬는 좋은 어른이 존재했다면 이라는 가정법을 담은 제목이기도 하다. 아무도 모른다 제목의 비밀이 밝혀졌다. 드라마의 주제, 드라마의 비밀, 그리고 방치된 아이들을 통해 좋은 어른의 의미를 묻는 동명 영화와의 연관성까지 이정은 감독에게 직접 듣고 보니 더욱 의미심장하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제목이라 할 수 있다. 파면 팔수록 알면 알수록 더 특별한 드라마 아무도 모른다의 남은 사회가 미치도록 궁금하다. 한편 후반부에 접어들며 강력한 스토리 폭탄을 펑펑 터뜨리고 있는 SBS 월화 드라마 아무도 모른다 13회는 4월 13일 월요일 밤 9시 40분 방송된다. 이태호와 중 고등학교 동창 사이 회계사가 되고 서울에서 쭉 생활하다가 전원 생활이 그립단 핑계로 고향으로 돌아온 지 4년 이채 안 되었다. 기실 주거만 고향인 고산으로 옮겼을 뿐 사무실은 서울에 두고 출퇴근 업무 특성상 귀가가 늦는 걸 핑계로 수시로 외도를 즐긴다. 즉흥적인 태호에 비해 꼼꼼하고 사리 분별이 바른 편. 학창시절 내내 별 볼 일 없었던 태호가 잘난 의사 와이프 덕에 자신과 같은 부류로 어울리는 게 솔직히 같잖다. 실용적인 이유를 내세워 딩크를 고집하지만 속내는 다른 걸 추구해서다. 고요하고 조신한 아내를 사랑하지만 지루하다. 리타고 새로운 자극을 찾아다니는 재혁에게 태호의 아내 지선우만큼 매력적인 여자는 없다. 태호의 아내로만 남기엔 아까운 여자다. 가정사랑병원의 산부인과 전문의. 고산 토박이로 이태호, 손재혁과 동창 사이. 어려서부터 야무지고 똘똘해서 동네에서 신동소리 곧 잘 듣고 자랐다. 의대에 들어갔을 땐 고산 시내 사거리에 입학 축하 현수막도 걸렸더랬다. 로맨틱한 연애와 결혼을 꿈꾸지만 안타깝게도 남자와 깊이 가본 적 없는 골드미스다. 활달하고 사교성이 강해 대인관계 좋은 편이지만 계산 확실한 성격으로 스스로 손해볼 짓은 절대 하지 않는다. 따뜻한 감성보다는 차가운 이성이 앞서는 다소 이기적인 면모를 매끄러운 처세력으로 잘 포장하고 있는 셈이다. 솔직히 처음엔 지선우를 한 자락 깔고 봤었다. 반반한 인물 빼곤 볼 것 하나 없는 가벼운 이태호의 아내라니 수준 뻔한 것 아니겠는가. 허나 개발의 편자란 이럴 때 쓰는 말인가 싶을 정도로 가까이 지내보니 의외로 선우는 꽤 괜찮은 여자였다. 프로페셔널한 직업정신에 따뜻한 감성으로 환자를 대하니 병원에서 인기가 날로 높아졌다. 결국 지역 토박이인 자신을 제치고 부원장 자리를 꿰차니 셈이 났던 게 사실이다. 마치 주인공 자리를 빼앗긴 여배우의 심정이랄까.
그래도 과부 사정 호라비가 안다고 동일한 직업, 같은 치장, 동년배의 여자로서 공통점이 많은 지선우와 속을 털어놓으며 단짝처럼 지낸다. 가까운 만큼 완벽해 보이는 지선우의 허점을 누구보다 잘 안다. 피가 뜨겁다는 거, 외부의 시선이 민감하다는 거. 사업가, 대대로 이어져 온 지역 유지. 타고난 부가 주는 호탕한 기세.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는 가차없이 쳐내는 단호함. 적어도 고산 지역에서만큼은 그의 뜻을 거스르는 간 큰 자가 없다. 그가 가진 재력에 걸맞게 지역의 관료들과 정치인들까지.